서울 영분 임야입니다. 서울 영분. 서울 영분 임야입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구독은 하고 보시기 바랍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부동산 채널 아닙니다. 경매공매 제공하는 채널이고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선택권 드리는 채널 아닙니다. 유료 컨설팅 1년 가입비 내신 회원님들 예산 용도 지역 평수에 맞는 물건 찾아서 영상 만들고 분석한 자료 카톡으로 보기 편하시게 보내드리면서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이에요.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는데 영상 꼼꼼히 보셔서 전문성, 성실성 두 가지 신뢰되신 분들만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해달라 질문하십시오. 다른 채널하고 확연하게 다르다는 게 인정되셔서 정부 도움받는 가입비, 1년 가입비 100만원 이상, 100만원 단위로 내가 낙찰받기 원하는 감정가 기준 추천받는 가입비 내고 가입하실 분들만 신중하게 문자하세요. 내가 경매, 공매 물건을 찾았어요. 그런데 이거 과연 입찰받아도 될까? 입찰을 본다면 몇 차에 봐야지 얼마 쓰고 낙찰받을 수 있을까? 궁금하시죠? 예, 상담해드립니다. 공짜 아닙니다. 저한테 서비스 받는 것은 모두 값지불하고 제대로 해드리니까 값지불하고 받으세요. 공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다 사절합니다. 왜 도움을 공짜로 받으려고 해요? 내가 경매, 공매 물건을 봤어요. 요거 괜찮나? 입찰 해도 되나? 안전한지, 얼마에 몇 차에 쓰면 되나? 궁금하시죠? 상담해 드립니다. 감정가의 1000분의 1 비용 지불하시고 상담해 드려요. 예를 들어서 5억짜리 감정가 물건이면은 이거 입찰 봐도 됩니까? 상담해 주는데 50만 원입니다. 이 물건 몇 차에 얼마 쓰고 낙찰 볼 수 있을까요? 상담해 드리는데 50만 원이에요. 그러면 5억짜리 물건이면 한 번 떨어지면 30% 떨어지면 1억 5천을 절약하잖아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경매, 공매 몇 차까지 계속 떨어지잖아요. 아주 특수물건 아닌 경우에 뭐 3차, 5차 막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5억짜리를 예를 들어서 1억에 낙찰 받으면 4억을 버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제게 입찰 봐도 되냐? 문제 없냐? 50만 원. 몇 차에 얼마 쓰고 입찰 봐야 되냐? 전국 경매구매 9만여 건 통계를 바탕으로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거 그냥 해드리는 게 아닙니다. 50만 원. 그래서 100만 원 내시고 이 물건 입찰 봐도 된다. 50만 원. 몇 차에 얼마 쓰고 입찰 봐야 되느냐? 50만 원. 그래서 100만 원 저한테 입금하시고 입찰을 보시면은 5억짜리 1억에 낙찰 받으면 4억을 버시는데 차수 변동마다 처음에 30% 떨어지면은 1억 5천 떨어지잖아요. 저한테 50, 50해서 100만 원 내는 거는 그냥 헐값이죠. 그거 지불하실 분들만 문자하세요. 공짜 사절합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하실 회원님들 감정가 기준 낙찰 가능한 거 추천드리는 예산별로 가입비가 있습니다. 100만 원 단위로 올라갑니다. 그거 내고 가입하실 분들만 질문하세요. 공짜 사절합니다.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억 원, 10억, 수십억씩 싸게 100만 원, 100억 넘어가는 물건은 100억 넘게 싸게 낙찰시켜드려요. 그 가입비, 1년 가입비 내고 도움받으실 분들만 질문하시는데 가입비 얼마야? 그렇게 물어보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 제대로 안 보시죠? 성함 밝히세요. 땅만 얼마 예산, 무슨 용도, 어느 지역 몇 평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문자 보내시는데 임야 대한민국 최다 영상 올라갔습니다. 2500개, 2600개 이상. 내용은 설계사무실에 평당 10,000원 주고 계약해야 들을 수 있는 땅 활용에 대한 설명, 자원에 대한 설명드려요. 그 전문성 인정되셔서 내가 1년 가입비 내에서 가입을 해도 도움을 받겠구나 판단되신 분들만 질문하시라고요. 1,000만 원 가지고 가평에 10,000평 이상 땅 찾아달라 그런 거 없죠? 가입하실 수 없습니다. 땅만 얼마 예산, 무슨 용도, 어느 지역 몇 평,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문자 보내세요. 일절 금지입니다. 밥 먹자, 차 한잔하자, 만나자. 왜 만나려고 하시죠? 도움받으려고 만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값 지불하고 컨설팅비 시간당 지불하시고 만나세요. 정보 제가 공개하지 않는데 달라고 하지 마십시오. 안 드리니까 서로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전화 금지입니다. 문자하세요.
영상은 여러분들 땅 보고 판단하는 식견 높여드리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매일 밤 7시에 1개 또는 그 전후로 1개 이상 올라갑니다. 땅 가지고 계시는데 활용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개발, 매각 상담해드려요. 공짜 사전합니다. 값 지불하고 도움받으세요. 영상 만들어서 설명드립니다. 문자 주세요. 성함, 지번, 용도. 땅 가지고 계시는데 묵혀두시는 분들 임수나 자연의 순치에서 땅을 살려드리겠습니다. 제게 임대 주십시오. 두 가지 입법을 위해서 방송합니다. 6차 산업 치유복지 입법. 네덜란드에 가면 케어 팜이라는 제도가 있는데 케어, 치유가 일어나면 팜에서 복지비 지원해 줍니다. 그냥 작물 결과물 파시면 1차 산업이죠. 그런데 고객이 와서 내가 재배한 버섯 체험하면서 따서 매출 올려주면 6차 산업 되는 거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6차 산업. 내 땅 숲치유 복지바우처 쿠폰 입법은 우리나라 임야가 64에서 65%, 그중에 사유림이 66%예요. 산 좋아서 들어가시죠? 국민 전체에게 나라에서 숲치유 복지바우처 쿠폰 주자. 두 가지 입법을 위해서 제가 새로운 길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길은 가는 사람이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역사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국토균형 발전 이룹시다. 굳이 수도권에 몰려 살 이유 없죠. 이제 택배 광속으로 들어오잖아요. 핸드폰 세계 최고로 잘 터지고 산 앞에 도로 다 들어가 있잖아요. 병원까지 얼마나 걸리는지만 파악하시면 굳이 이제 수도권에 몰려 살 이유가 없습니다. 예, 서울 영분이네요. 서울 영분. 흰 차 세워져 있는 그거 눈에 보이는 거 전부 해당 물건지입니다. 다 들어가고요. 그냥 평이한 땅입니다. 경사도 완만해요.
저기까지 들어가는 길 보이시죠? 예. 우측에 건물, 오른쪽 임야 해당 물건지입니다. 땅, 대략 이겁니다. 해당 물건지로는 대략 이건데 이리로 차 들어오고요. 여기까지. 요 뒤에 길 보이시죠? 예, 여기 그리로도 차 들어갑니다. 가운데 그 밭처럼 갈아놓은 거 해당 물건지 이리로 차 들어오고 그리로도 길이 있습니다. 예, 여기 길 보이시죠? 그 아래 해당 물건입니다. 요거 전철역입니다. 해당 물건지까지 차 들어옵니다. 저 아파트 앞에 전철역입니다.
차는 여기로 들어오는 거고 양쪽에 그냥 평지야.
예, 요 길로 차 들어옵니다.
그리고 안으로
예, 요 아래는 이렇게 평지예요.
들어가서 저 위에까지인데
저 안에 그 무슨 시설이 있었던 거, 거기서 양봉 교육했었던 흔적들이에요.
그 경사는 다 완만해.
요즘은 뭐 양봉 벌이 다 죽어가지고 심각하죠.
저 아래
경사 보십시오. 완만하죠.
나무는
나무는 참나무류, 소나무는 없습니다. 여기
참나무네다.
조경수로 쓸만한 비싼 소나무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골짜기로 좌측하고 우측하고, 우측이 훨씬 낫네, 경사가.
한눈에 다 보이는 아주 나지막한 임야입니다. 예, 이렇게 평지입니다.
차는 일로 들어오면 돼.
앞에는 차는 저쪽으로 들어오면 되고, 예, 서울 영분입니다. 그리고 전철역이에요. 이 물건에 대한 상세 정보 도움 필요하시면 유로컨설팅 회원 되시면 도움드립니다. 땅 모양 그리고 정확한 설명 유로컨설팅 전용 영상 따로 있으니까 도움 필요하시면 여러분들 예산용도 지역평수 맞는 물건 도움받는 1년 가입비 낸 유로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거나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